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의 이슈 추적 시간입니다. 이번 주 대구에 핫 이슈가 있습니다. 스픽스 대구의 첫 보도로 시작된 홍준표 시장 그리고 측근들의 선거법 위반 관련된 내용이 지난 일요일 대구 엠비씨 시사톡톡이 방영됐는데요. 자, 유튜브에 게시된 영상이 무려, 무려 조회수 육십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시사톡톡의 주인공 스픽스 대구의 김태우 본부장 모시고 관련 내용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육십만 조회수 영상의 주인공 되셨는데 한 말씀 해보시죠.
네, 앞으로도 계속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 다한다 하시니까 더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 SNS에 게시한 업적 홍보글에 공무원이 좋아요를 반복적으로 누르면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까?
음. 네, 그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단체장의 업적 홍보 등 선거 관련 게시물에 좋아요나 공유하기 또는 응원 댓글을 계속적 반복적으로 클릭해도 그 선거법에 저촉된다고 밝혔습니다. 더구나 그 선거 관련 게시글이 아니더라도 지방자치단체장이 그 자신의 활동 상황 등을 게시한 글을 공무원이 그 지속적으로 공유하거나 그 좋아요를 반복해서 클릭하는 경우에도 시기나 그 상황에 따라서 선거법에 저촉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네.
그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을 즐겨 사용하고 거의 뭐 일일 일게시물 정도로 잘 활용하고 있죠.
네. 네.
이제 그만큼 업적 홍보를 띈 그런 성격의 글도 많이 여럿 있는데 그 스픽스 대구의 취재 결과 홍준표 시장 페이스북 게시글에 좋아요를 누른 고위직 간부가 있다고요?
네. 그 이종화 경제부시장하고 이십옥 정무조정실장, 이종원 정책총괄단장, 그 정장수 시정혁신단장, 손승호 비서실장과 김대철 재정점검단장, 그리고 과장급 공무원 한 명을 포함해 모두 일곱 명입니다.
네.
이 가운데 그 과장급 공무원 한 명을 뺀 나머지 여섯 명은 홍 시장이 취임하면서 대구시에 영입된 사람들인데, 그 이십옥 실장하고 이종원 정장수 단장 그리고 손승호 실장 네 명은 홍 시장이 그 대구시장 출마 당시 선거 캠프에서 활동했거나 홍 시장 경남도지사 시절에도 함께했던 홍 시장 그 최측근으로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 홍준표 시장의 뭐 게시글 수도 많을 뿐더러 뭐 좋아요를 누른 사람은 뭐 적게 몇천 명, 많게는 <laughs> 몇만 명까지 되는데 정말 엄청난 정성을 들여서 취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정성을 들인 결과 이제 앞서 소개해 주신 고위직 간부 여섯 명, 이 홍 시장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누른 그런 횟수도 파악하셨다고요?
네. 음. 음. 네네. 그 지난 일월 육일 그 홍준표 시장은 그 미국의 그 스타트업 투자회사와 엠오유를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홍 시장이 그 업적 홍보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을 때 그 멤버 이천백 명이 그 좋아요를 클릭을 했었는데요. 이 가운데 그 공무원이 몇 명이나 있는지 일일이 확인을 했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여섯 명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 여섯 명이 그러면 그 홍 시장 페이스북에 과연 몇 번이나 좋아요를 클릭했었는지, 홍 시장이 이제 시장으로 당선된 이후 그 지난해 칠월 일일부터 취임을 했는데 그때부터 그 올해 초 그 대구 참여연대가 이제 홍 시장을 선거법으로 고발하기 전까지 그 페이스북에 그 게시된 글 가운데서 이제 업적 홍보 글 그 스물다섯 건을 찾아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이 간부 공무원 과장급 포함해서 일곱 명이 한 사람이 평균 그 업적 홍보글 스물다섯 건에 대해서 스무 차례 이상씩 그 좋아요를 클릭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명의 과장급을 제외하면 여섯 명이 모두 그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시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데리고 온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여섯 명 중에 대부분은 뭐 경남도지사나 그리고 뭐 국회의원 할 때부터 같이 일을 하던 사람들인데, 자, 이 사람들이 무려 스무 차례 넘게 홍준표 시장이 올린 업적 홍보 관련된 글에 좋아요를 달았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 공무원이 수십 차례 단체장의 업, 업적 홍보 SNS 글에 좋아요를 눌러서 혹시 뭐 선거법 위반으로 뭐 그런 위반 결과가 나온 사례가 있습니까?
음. 네. 그 대전시 선거관리위원회 사례를 보면 그 이번 그 대구시 간부 공무원들의 그 선거법 저촉 여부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그 대전시 선관위는 지난 이천이십 년 어, 그때가 이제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그 입후보 예정자하고 그 지역 언론사의 관련 입후보 예정자들의 관련 그 기사 내용에 그 좋아요를 클릭했는 그 실태를 조사를 했었는데 공무원이 무려 칠십칠 명이 나왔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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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네요.
네네.
예.
그래서 이 공무원들 중에서 열 차례 이상 좋아요를 클릭한 공무원들 스물한 명을 뽑아서 일 차적으로 이제 공명선거 협조 요청 공문을 해당 그 자치단체 근무지에 보냈는데, 이 공명선거 협조 요청이라는 이 공문은 자, 이번에는 뭐 고의든 어, 고의가 아니든 그 열 차례 정도 이상 정도의 좋아요 누른 부분에 대해서 그 우리가 이제 반복적, 계속적으로 이렇게 클릭했을 경우에는 선거법이 처벌하는데, 우선은 일 차적으로는 주의를 할게.
네.
근데 다음부터 또 차후에 이렇게 계속적 반복적으로 좋아요를 클릭하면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하겠다는 일종의 경고장을 날린 겁니다.
음. 네.
그래서 대구시 이제 간부 공무원들이 이번에 이제 홍 시장 그 페이스북 업적 홍보글에 이제 스물 차례 이상씩 일곱 명이 좋아요를 클릭했지 않습니까?
네.
과연 이제 대구시 선관위가 이 이십 차례 이상에 대한 그 저기 반복적 계속 클릭 행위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 여부에 대한 처벌 어떻게 할지 이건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앞서서 대전시 사례를 알-, 소개해 주셨는데 뭐 불과 삼 년 전의 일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지금 뭐 대전시 선관위가 조사해본 결과 열 차례 이상 게시한 공무원에 대해서 그 대상이 한 스물한 명에 대해서 뭐 공명선거 협조 요청을 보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일반직 공무원이지 고위직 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대전시 상황과 좀 다른 부분은 이번 대구시의 상황은 홍준표 시장이 취임 후에 자기의 사람들을 별정직으로 데리고 와서 지금 고위직 간부, 간부직에 앉힌 거고, 그 대상에 대한 한 여섯 명 정도가 되는 사람들이 열 차례가 넘는 거의 한 이십여 차례를 좋아요를 반복적으로 누르고 또 어떤 뭐 고위직 간부 공무원은 페이스북에 자기 얼굴 대신에 홍준표 시장의 얼굴까지 내세우는 거 보면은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얼마나 홍준표 시장을 알리려고 이렇게 노력하는지, 그리고 선거법 위반은 위반되는지 안 되는지도 뭐 고려하지 않고 그렇게 활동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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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앞서 말씀하신 대로 대구시 선관위가 어떤 조치를 할지 관심 모으는 상황인데, 지금 대구시가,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가 홍준표의 사람들, 그 대구시의 고위직 간부 공무원들이 이런 행태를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네, 네. 예, 바로 이제 선관위도 그 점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그 대구시 간부 공무원들이 이제 홍 시장 페이스북에 그런 좋아요를 클릭했다는 게 지금 언론 보도에는 그 프레시안이라는 인터넷 언론 스픽스 대구 그리고 대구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었는데 이 보도 기사를 지금 선관위가 다 모으고 있습니다.
네.
모아서 이게 이제 내용에 따라서 이제 업적 홍보 글에 이 계속적 반복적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게 선거법 위반 되는지 안 되는지를 검토하겠다고 지금 밝히고 있는데요.
네.
지금 선관위 관계자 입장, 어, 선관위 관계자가 이제 선관위 내부의 입장을 이제 한번 그 기자한테 하는 얘기는 스픽스 대구도 이번에 홍 시장 전 페이스북에 간부 공무원 일곱 명의 이제 그 저기 좋아요 클릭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꽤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선관위는 또 이게 법 위법 행위를 다루는 부분, 그것도 그렇게 따라서 처리 결과에 따라서 이제 공무원 신분도 박탈될 수도 있는 그런 중대 사안이어서 일단 그 홍 시장 페이스북에 게시된 글 가운데서 선거와 관련된 글이 어느 정도 게시가 됐는지 일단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관련 게시글에 좋아요나 그 응원 댓글 일일이 이제 찾아내는 작업이어서 일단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조사 진행 상황은 일일이 우리가 뭐 언론에 공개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 이제 조사 결과를 좀 지켜봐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구시 선관위도 홍준표 시장이 취임하고 나서 참 골치 아픈 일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앞서 말씀드린 거 이거 외에도 그 스픽스 대구가 취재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손성호 대구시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자기의 얼굴 대신에 홍준표 시장의 얼굴을 이렇게 등록을 해서 어, 페이스북 활동하고 있고, 또 정장수 시장혁신단장도 뭐 자신의 SNS 활용해서 홍준표 시장의 업적 관련된 기사를 링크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렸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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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구시 선관위가 선거법 위반 관련으로 이 두 사람에 대해서도 뭐 검토를 하고 있습니까?
네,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일단 손성호 비서실장은 우리가 보도했듯이 지난해 시월 이십일 그때 이제 그 페이스북 프로필 사진을 홍준표 시장으로 바꾸고 난 뒤에부터 그 올해 초 이제 홍 시장이 선거법으로 고발되기 직전까지 한 삼 개월 동안 한 일곱 건 정도의 이제 홍 시장 이미지 또는 업적 홍보에 관한 그 관련된 그 글을 이제 그 잇따라 게시한 요 부분을 선관위가 과연 이게 이제 선정, 선거법에 저촉이 되는지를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
네. 네. 네.
정장수 시정혁신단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그 선거법에 SNS 위반 유형에 보면 가장 공무원들이 이제 그 처벌 그 사례가 좀 있는 게 뭐냐 하면 관련 이제 단체장 신문 기사를 게시하는 경우, 또 그리고 그 게시한 글에다가 본인이 직접 그 소속 단체장 업적 홍보를 글로 적는 거예요.
네.
그게 기술, 어, 기술 행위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SNS 올렸을 경우에는 그 공무원들이 벌금을 선고받은 사례도 지금 있습니다.
음, 글을 더 추가했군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정장수 단장이 한 열 건 정도 그런 글을 올렸거든요. 또 그래서 그거를 선관위가 그 선거법 저촉 여부 지금 아주 면밀히 지금 쳐다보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슈 추적에서 거론된 인물들은 그 고위직 간부 공무원들인데요. 저 홍준표 대구시장이 경남도지사를 지낼 때부터 함께 해오던 정치적 파트너입니다. 자, 홍지, 홍준표 시장의 정치활동을 뒷받침해주는 이들인데요. 자, 이들이 공무원임을 의식하지 않고 선거법 위반에 해당되는 행동을 한 것은 아닌지 좀 의심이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슈 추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은 소중한 것이지만 성공한 이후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그 성공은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